그 요게 이제 재난이 커지면 우리 것만 아니고 다른 지역에서도 같이 오도록 이렇게 입고 듣고 자고 하는 거예요. 이게 저희들이 체육관 같은
요즘 저건 안 쳐. 북한 그 화상 통화하는 그런 시스템.
그, 그거는 지금 남북관계가 좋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지금 해서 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문만 닫으면 언제든지 쓸 수 있도록 지금.
아, 그만 닫아놔요. 그거 하느라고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옛날에 보니까.
저희 경제진흥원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희망키움 아카데미라는 씨이오 자체 과정을 추진해오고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도부터는 오신지우라는 명칭으로 저희 진흥원 씨이오 모임인 네, 아카데미를 수료, 수료를 하시고 그 다음에 같이 뜻이 맞으신 기업인분들이 약 오십여 명이 지금 활동 중에 계십니다.
기업인들이 연합체. 예, 그게 오신지우인데, 중소기업, 충청남도의 중소기업 어, 연합체식으로 열심히 그 기업활동 하신 회장님들이 모이신 단체인데, 어, 저희 경제진흥원이랑 엠오유를 체결해서 또 같이 일을 해나가고 있어요.
네, 네.
충청남도의 경제, 중소기업, 이러한 어려움 같은 거. 또 아카데미도 이렇게 같이 하시고 하면서 이분들이 십시일반 꼭 지금 한 거의 한 오천만 원 정도 이렇게 계속 기부를 해주고 계세요.
네.
매년 불이웃돕기라든가 어려운 곳.
네.
뭐 십실반 이렇게 개최분들께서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고 또 거기에 더군다나 이제 그 충남경제진흥원 이제 김찬배 원장님 비롯해서 이제 직원들께서도 이렇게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뭐 적으나마 저희가 이제 모금을 하게 되는데 이 돈이 이제 얼마만큼 이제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그 작은 도움이 결국에는 하나를 하나를 그 쌓여서 큰 이제 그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